안녕하세요. 여름 문화생활 더 알뜰하게 즐기고 싶으신가요? 문화체육관광부가 특별한 할인권을 선착순으로 쏩니다. 공연은 1만 원, 전시는 3,000원까지 할인. 단 공연은 총 결제금액 1만 5천 원 이상, 전시는 5천 원 이상이어야 적용됩니다. 할인권 발급은 8월 8일 오전 10시부터 시작해 9월 19일 자정까지 진행되지만 준비된 수량이 모두 소진되면 바로 종료됩니다. 예매처는 YES24, 인터파크, 멜론티켓, 티켓링크, 타임티켓 각 예매처별 1인당 2장씩 발급 가능하고 여러 곳에서 할인권 받으면 더 많은 혜택을 누릴 수 있습니다. 연극, 뮤지컬, 전시 등 다양한 문화생활. 이번 기회에 선착순 할인권으로 똑똑하게 즐기세요. 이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, 알림 설정 잊지 마세요. 감사합니다.